응치한테 미안하지 않냐고요? 미안한 마음은 일도 없습니다.
저요.
기공사님.
아, 그러면 이번 판에는 일단 응치님께서 제대로 한다 하셨으나 이 데카 하시고 돌 잘못 던지신 건가요?
너무 그렇게 직설적으로 말하면 마음이 아프요.
<laughs>
어, 아, 욕하셔도 괜찮아요.
아, 뭐 하루 이틀 그런 것도 아니고 괜찮습니다.
저는 말을 함부로 하시네.
<laughs> 아니, 어이, 마음대로 안 하면서요!
그 로마러 씨가 그 뭐 로워드로 가시는 게 어떠세요, 그러면?
아, 기공사가 제 생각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다른 직업 혹시 있으세요?
아, 아, 네네.
네네, 가겠습니다.
네. 로마러 씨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.
예예, 그쪽도요.
그러면 깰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
네네, 가만히 계세요.
네.
어, 분발해주세요. 네. 음.
네네, 분발하겠습니다.
와, 이걸 받아주시네.
하유 씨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아, 뭐 하려고 하니까 이러더라.
아, 예, 죄송합니다. 아, 예, 죄송합니다.
오, 은카콜라인데, 은카콜라?
오,
아, 아, 잠깐만!
혼자 들어가셨구나.
아니요, 아니요. 로마, 로마러 씨.
그러니까.
아니, 로마러 씨 좀 집중이 안 되시는 것 같아요. 아니, 아니, 지금 진짜 죄송해요. 저희 팀이 너무 민폐 끼치는 것 같아요.
아닙니다.
어, 사이 되게 좋으시다.
그러니까.
부럽다. 나도 시청자랑 어, 저 정도 되고 싶네.
이게 로- 아까 방금 호,
솔플 성공 시 백만 원이요? 바로 갑니다. 출발!
좀 지금 노잼 드립 하고 있는데요. 분위기 안 좋아서.
솔플 성공 시 이백만 원이요? 바로 갑니다.
뭐 저런 드립 하고 있습니다.
와, 이백만 원이면 할만하지.
아, 저 충분히 알만하기 때문에.
돈, 돈에 미친 사람이에요.
게시판 눌러서 지금
지라카 이거 뭐야? 탁월한 지라카 뭐야 이거?
그, 이제 한 시간 단축 가시나요?
로마러 씨 이제 입장 표명 하시죠?
해야 될 것 같죠?
와, 벌써 죽인다.
아, 또 한 번 가신다고요?
로마러 씨 좀 웃으시죠? 왜 안 웃으시죠?
웃기지가 않은데 왜 웃는 거죠?
아, 사람들 다 웃고 있잖아요. 탁탁하라고. 당신 변명 한 명 더 생겼는데.
뭐, 방금은 살짝 각성기가 좀 삑사리가 좀 많이 났기 때문에, 예, 그거만 제대로 했으면 저 인간은 눌러버렸지 않을까 싶습니다.
고고!
내 다음 탁탁커.